10월 말 통장에 0이 9개 찍히게 되는 띠 베스트 3. 10월 말 하늘이 열리고 재물의 문이 크게 움직입니다. 이 시기에는 특히 몇몇 띠에게 통장에 0이 9개, 즉 억 단위의 큰 돈이 들어오는 강력한 재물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. 그동안 고생 많았던 사람일수록 복이 더 크게 돌아옵니다. 막혔던 돈줄이 터지고 예상치 못한 기회와 연결이 생기며 잠자던 재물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. 그 흐름은 갑자기 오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정확히 찾아옵니다. 황금거북이 금덩이를 등에 지고 천천히 걸어와 이 띠들의 집 앞에 내려놓듯 이 시기에는 하늘이 직접 재물의 씨앗을 심어줍니다. 사업이 터지고 금전이 모이고 한순간에 통장 숫자가 달라지는 대운이 열리는 때입니다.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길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이제 10월 말 통장에 0이 9개 찍히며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띠 베스트 3을 공개합니다. 3위 개띠, 2위 소띠, 1위 용띠. 복 들어와라. 이번 10월 말 여러분의 통장에도 하늘이 내린 부의 흐름이 가득하기를 기도드립니다.